안녕하세요. 오태빡태당구티비의 빡태입니다. 네, 오늘은 그 지난 시간에 이제 붙어있는 리버스에 대해서 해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떨어져 있을 때 또는 이제 뱅크샷을 이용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리버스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숫자가 아니라 라인을 외워주시는 건데요. 어, 규칙성이 있다 보니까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배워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이거는 숫자가 아까 없다고 했잖아요. 라인만 외우면 됩니다. 라인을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이 포인트에 제로, 그 다음에 여기는 아래는 한 포인트 반, 위에는 한 포인트를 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포인트 반을 가서 삼 포인트 반에 한 포인트, 다섯 포인트에 두 포인트, 여섯 번째 반에 삼 포인트, 여덟 번째에 네 포인트입니다. 다른 구간들은 다 장쿠션을 맞고 또 장쿠션을 맞고 이렇게 돌아 나가는데 이 이 포인트 부분만 돌아 나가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 부딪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코너를 바로 돌리고 싶다, 여기 이 포인트 구간만 반 포인트를 쳐주면 된다는 거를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쭉 한번 쳐볼게요. 일단 코너를 돌리는 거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지점은 반 포인트를 쳐야 된다 했으니까 반 포인트를 쳐볼게요. 한 아홉 시 반 쓰리 팁, 두 시 반 쓰리 팁입니다. 출발은 여기서 했지만 이거는 이 점 없고 여기서부터 출발이라고 봤을 때 제가 여기를 반 포인트를 쳤으니까 반 포인트부터 코너로 출발하는 걸 보면 five and half로 봤을 때 십삼 코너, 그래서 도착 지점이 십삼이어서 득점이 됐다. 쓰리 포인트 반에서 원 포인트를 친다 했어요. 그죠? 그 라인이죠? 근데 어차피 얘는 있고 five and half로 여기가 십오란 말이에요. 그럼 코너를 가면 십오. 네, 여기 있는 공을 한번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코너를 돌아서 이렇게 갔죠. 다섯 번째에 two 포인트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코너를 돌 건데 어디서 쳤냐를 잊고 two 포인트에서 출발을 하면 코너를 돌면 이십으로 되돌아가겠죠. 네, two 포인트 반으로 돌아왔죠. 그럼 삼십 출발이니까 삼십으로 오겠죠. 코너를 도는 것만 맨 처음에 외우세요. 이 포인트에는 반 포인트, 삼 포인트 반에 일 포인트, 다섯에 이 포인트, 여섯에 반에 세 포인트, 여덟에 넷. 이것만 외우다가 이게 익숙해지면 도착을 어디로 하는지 그거를 기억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아까 삼 포인트로 와야 되는 공이 이제 이 포인트 반으로 왔어요. 그러면 반 포인트 앞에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의 절반, 반의 반 포인트, 그러니까 네 포인트의 절반의 이 사이, 이 지점을 보고 치면 이 공이 보정이 됩니다. 한번 쳐볼게요. 맞아야 되는 지점이 원래 삼 포인트인데 한 포인트가 더 당겨졌어요. 그러면 반 포인트 앞을 쳐주면 보정이 되겠죠. 한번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내가 도착해야 되는 지점에 절반을 앞을 쳐주면 됩니다. 물론 이 배치가 왔을 때는 옆돌리기를 치겠지만 그냥 라인에 걸쳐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치기도 하고, two 포인트에서 제로를 치면 이거를 타고 내려와서 이게 이렇게 된다 그랬었잖아요. 이 라인에 놓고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용도 됩니다. 네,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는 이렇게 라인을 재서 지금 다섯에 two에 걸어놨죠? 그러면 이 two 포인트 프레임을 향해서 보내주면 됩니다. 뱅크샷일 때는 아까 두 시 반이나 아홉 시 반이라 했는데 공을 치고 나갈 때는 당점을 one 포인트로 보낼 수 있는 높낮이에서 해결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쳐볼게요. 네, 이렇게 대략 반 포인트당 삼씩 이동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섯에 둘 벗어났잖아요. 그러면 한 포인트에 육, 그죠? 그리고 반 포인트에 삼, 그죠? 그 사이 한 사, 오, 그죠? 한번 쳐볼게요. 네, 지금 아까 two 포인트에 반 포인트 코너 돈다 그랬죠? 이럴 때 이 바깥쪽에서도 물론 가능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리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네, 라인만 외우고 있으면 별 무리 없이 쉽게 적용해서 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리버스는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맨 처음에 했었던 안쪽으로 치는 거 말고 바깥쪽으로 치는 리버스 기준 하나, 그리고 붙어 있을 때 리버스 치는 거 하나, 둘, 그리고 세 번째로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또는 뱅크 샷 쓸 때, 이렇게 하면은 리버스는 그 세 개면은 어, 공을 먼저 치든 뱅크 샷을 치든 붙어 있든 떠 있든 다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